어쩌다 마주친사연.
오늘 영화 너무 재밌었어.
아, 그래?
그럼 게다가 오빠랑 같이 봤잖아. 그래서 더 재밌었어.
나 사실 영화 제대로 보지 못했어.
왜? 일하고 와서 졸려서 잠들었었어?
아니, 네가 더 재밌었어.
내가? 내가 왜?
중간중간 반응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 예뻐서 너 보느라 영화가 눈에 안 들어왔어.
어머머, <laughs> 정말?
어, <laughs>
근데 솔직히 마지막 장면에서 오빠가 손잡아줘서 더 설렜어. 아직도 심장이 두근거려.
어, 어, 나도 그래. 손잡고 나니까 영화가 좋아졌다? 그제야 눈에도 들어오고. <laughs>
<laughs> 뭐야. 나 집에 거의 다 왔어. 아, 그냥 조금 더 오빠랑 같이 있고 싶었는데. 응,
아이고, 우리 애기 오빠랑 헤어지기 아쉬웠어?
응.
예뻐라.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근데 집에 들어가서 잠도 자고 내일 출근도 해야 하잖아. 대신 이번 주말에 놀러 가자. 어, 어디 가고 싶은 곳 있어?
음, 요즘 날씨 좋으니까 공원에서 돗자리 깔고 맛있는 거나 먹을까?
완전 좋지. 맛있는 거 많이 준비해 갈게. 우리 애기한테 맛있는 거 먹이고 싶어.
음, 진짜? 감동이야. 그럼 나는 먹을 거 말고 돗자리 챙겨갈게.
그래. 어, 주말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어, 벌써 네가 보고 싶다.
나도 오빠가 아주 많이 보고 싶어. 사랑해. 오빠도 조심해서 들어가. 도착하면 꼭 톡하고.
알았어. 나도 사랑해.
오빠, 여행 어디로 갈지 정했어?
어, 이번에는 부산으로 한번 가볼까? 해운대 어때?
좋지, 해운대.
아, 그래서 내가 이미 알아봤거든. 숙소랑 식사할 곳과 관광까지 이박 삼일 코스로.
그랬구나. 역시 답정너였네.
어차피 너도 좋다고 오케이 할 거잖아.
음, 뭐, 어쨌든 애썼어, 오빠.
Thank you. 아, 그래서 이것저것 해서 각자 육십만 원씩 준비하면 될 것 같아. 숙소가 한참 피크라 가성비 따져도 제일 많이 차지하더라고.
음, 이번 여행 경비도 또 각자 내자는 거야?
새삼스럽게 왜 그래? 돈 관리는 각자 하기로 합의한 거잖아.
그래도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응? 뭐가 너무해?
결혼하고 부부로서 같이 하는 게 하나도 없다는 생각 안 들어?
같이 하는 게 왜 없어? 여행 같이 하잖아.
하, 여행만 같이 가는 거잖아. 패키지 여행 갈 때 같은 상품 이용하는 그런 사람들하고 우리가 다를 게 뭐야. 똑같잖아.
다르지.
뭐가 다른데? 나는 도저히 모르겠어. 그렇게 잘하는 당신이 뭐가 다른지 얘기 좀 해줘봐.
아, 너는 결혼 전에는 얘기도 잘 통하고 똑똑해 보였는데 그거 다 그런 척한 거였냐?
뭐라고?
아, 지금 보니까 아닌 것 같아서.
<laughs> 지금 나한테 시그널 보내는 거지?
무슨 시그널?
싸우자는 시그널.
허, 아, 넌 방향을 참 이상하게 만든다.
내가 뭘 이상하게 만들어. 오빠가 먼저 시작했잖아.
내가 뭘 여행 경비 얘기하다가 이렇게 만든 건 너잖아. 원래 우리 각자 경제생활 하는 걸로 합의한 거잖아.
그래, 그때는 그랬지. 근데 이렇게 철저하게 분리해서 살지는 몰랐지. 사는 공간까지 분리해서 내 구역, 네 구역, 여행까지 각자 부담하고 생활비도 하나도 안 주고. 이게 정말 부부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부부라도 난 우리가 각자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서로 부담 없이 사는 게 낫지 않아?
그러는 오빠도 연애할 때랑은 참 달라. 완전 딴 사람이야. 내가 너를 위해서 다 해줄게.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럼 너는 같냐? 그건 마찬가지지 뭐.
아, 그래, 다 좋아. 부담 없이 각자. 이제 오빠한테 더 이상 어떤 기대도 하지 말라는 거지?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지?
아니 뭐 그렇지.
완전 하우스메이트네. 난 매일매일 하우스메이트랑 사는 거네.
메이트라니 그 말은 좀 과하다.
내가 틀린 말 했어?
아무리 우리가 공간 경제적으로 분리하고 산다고 해도 부부가 아닌 건 아니잖아.
그럼 오빠가 말하는 부부 사이는 뭐고 결혼 생활은 도대체 뭔데? 우리가 하는 게 결혼 생활인 거야? 각자 생활하다가 필요할 때만 합치고 연애할 때랑 다를 게 하나도 없잖아.
좋은 거 아니야? 연애할 때랑 같다는 건 내가 변하지 않았다는 거잖아.
착각은 자유라더니. 오빠랑 내가 말하는 요지가 달라. 달라도 한참 달라. 그만 얘기해. 하다가 나 머리 폭발할 것 같아.
그래, 여행 갔다가 와서 하지 뭐.
됐어. 나 여행 안 갈 거야.
어? 아이, 아 그럼 혼자 가야 하잖아. 아, 커플로 가야 할인받는 거 있는데. 아이, 그거는 못 쓰겠네.
엄마, 뭐해?
아이고, 이게 웬일이냐? 연락을 다 주고?
아니, 그냥 하도 연락 안 한 것 같아서.
그랬어? 난 또 아주 깨가 쏟아져서 연락 못하는가 보다 했지.
그래?
별일은 없고?
없어. <laughs> 아, 엄마, 물어볼 게 있어.
뭔데 물어봐.
음, 아니다.
뭔데?
그게 친구가 있는데.
친구 누구?
아, 있어. 내가 말하면 누군지 알아?
모르지. 뭔데 그래?
그 친구가 요번에 결혼을 했어. 근데 걔 남편이 뭔가 좀 이상하대.
어떻게 이상한데?
그러니까 결혼은 했는데 돈도 각자 쓰고 공간도 서로 나눠서 쓴대. 물론 생활비도 각자고.
요새는 그렇게 각자 많이 한다더라. 자기가 번 돈은 각자 관리하고 결혼해서 자기만의 공간을 만들 수도 있지.
그치. 겉으로 보면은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 다른 부부들처럼.
그럼 뭐가 문제인데?
아니, 여행 경비도 각자, 빨래도 각자, 냉장고 안에 들어가는 음식도 각자. 실수로 먹기라도 하면 돈 받는데 본인이 돈 주고 샀다고.
농담해? 장난치지 말고.
농담 아니야. 그 친구 진짜 그렇게 산대.
응, 미친. 그게 뭐야? 결혼 왜 했대?
나도 이유가 궁금해. 보통 연애하면 헤어지기 싫어서요. 아침에 같이 눈 뜨고 싶어요. 뭐 그런 이유들 있잖아.
그치, 그치. 그런 이유가 있지. 그 친구는 지금 괜찮고?
걔한테 그 얘기 듣고 아무 소식 없는 거 보면 괜찮지 않을까? 뭔 일 있다면 연락했겠지.
그 친구 운도 없어도 진짜 없다. 별 희한한 놈이 다 있네. 나라가 헬 조선이 되려나 갈수록 미친놈들이 많네.
어머, 엄마가 그런 말도 쓸 줄 알아? 헬조선?
친구 중에 지 손녀랑 대화하는데 헬조선 헬조선에서 그게 뭐냐고 물어봤나 봐. 그래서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 그래서 배웠지.
그렇구나. 엄마가 생각해도 진짜 이상하지?
그래, 결혼은 진짜 왜 했지? 결혼 안 하고 살 때랑 비슷하잖아. 한 공간에만 있고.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걔네는 혼인신고도 했다는데.
음, 그렇단 말이지.
엄마, 내 친구 걔 어떡해?
네가 보기에 그 친구는 신랑한테 미련은 있어 보여?
음, 내가 봤을 땐 아닌 것 같아 보여.
평생 그렇게 산다고 하면 그건 진정한 결혼 생활이라고 할 수 없지.
그치, 그치. 엄마도 그렇게 생각하지?
집에 방 하나 정리할게.
어?
너 거기서 지내라고.
나? 내가 왜?
엄마가 모를 줄 알았어? 친구라고 하면?
아이고, 이서방이 진짜 그랬어? 똑바로 말해봐. 네 신랑이라고 감싸지 말고.
음.
아이고, 내 딸. 엄마가 그것도 모르고 깨가 쏟아진다는 말이나 하고. 아이고, 미안하다.
아니야. 모르고 한 말인데. 내가 얘기 안 했으니까.
진짜 이유는 모르는 거지? 물어는 봤어?
물어는 봤지. 근데 결혼해도 독립된 공간, 그러니까 개인 시간도 필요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진짜 이유가 그거래?
말은 그렇게 하는데 내가 보기엔 진짜 이유는 아닌 것 같아.
그치? 엄마가 봐도 그런 것 같아. 너 진지하게 물어보고 진짜 아니다 싶으면 정리해. 엄만 무조건 네 편이다.
알았어.
미안하다.
뭐가?
전부 다. 에휴, 그런 인간인지 모르고 엄만 너 시집 보내고 좋다고 그러고 엄만 헛살았어. 헛살았어.
엄마가 왜 자책을 해? 결혼은 선택이라고. 그 선택은 내가 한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그러지 마. 내가 더 속상하잖아.
에휴, 알았다. 잘 정리하고 엄마한테 와.
<laughs> 응, 알았어. 우리 얘기 좀 하자.
해.
나 진짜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너 혹시 술 먹은 거 아니지?
뭐?
아이, 혹시나 해서.
말이야, 방구야. 안 마셨어. 멀쩡해.
오케이, 해.
하, 나랑 결혼 왜 했어? 사는 건 하우스메이트처럼 사는데?
너 또 그런다. 하우스메이트처럼 산다니. 우린 하우스메이트가 아니라고 몇 번이나 말해.
아니, 내가 보기엔 맞아. 진짜 이유가 뭐야? 냉장고와 음식까지 구분하고 생활 공간도 나누는 진짜 이유가 뭐냐고. 독립된 공간 그딴 이유 집어치우고 진짜 이유!
아유,
말해봐. 말해보라고!
사실 혹시라도 세상이 혼란스러워지거나 대규모 재난이 발생하면 우리가 각자 완벽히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어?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무슨 재난을 대비해야 한다는 거야?
예를 들어 좀비 사태 같은 게 일어나거나 세상이 갑자기 혼란스러워지면 어떻게 할 거야?
그땐 뭐 정부 지침에 따라 잘 지내야겠지? 생존이 목적이니까.
그래, 생존. 그때 우리가 각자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대비해두는 게 현명한 거지.
정말 그 이유였어? 어, 어이가 없네.
그렇게 가볍게 받아들일 생각이 아니라니까. 내 말 좀 잘 들어봐.
이런 식으로 살면 만약 내가 없더라도 너는 혼자서 생활비를 내고 살림을 관리하는 데 익숙할 수 있잖아.
<laughs> 그래서? 계속해봐.
반대로 나도 네 도움 없이 내 생활을 이어갈 수 있고 우리가 서로 완전히 독립적일수록 위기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다는 거지. <laughs> 기가 막히지 않냐?
진짜 기가 막히다. 결혼 생활을 재난 대비용으로 분리해서 살자는 말이야? 혹시 진짜로 무슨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세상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티비에서도 종종 말하잖아. 준비된 사람이 살아남는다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독립적으로 지내면 평소에도 서로 부담이 적으니까 좋지. 안 그래? 퍼펙트하다고.
우리가 부부로서 서로를 의지하고 함께 살아가는 게 아니라 고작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각자 생활에 익숙해져야 한다는 이유라니. 오빤 결혼 생활의 의미를 어떻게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야?
아, 넌 내가 하는 말을 이해 못하겠어? 아쉽네. 결혼 전엔 얘기도 잘 통하고 똑똑해 보였는데.
오빠 그 말 되게 좋아한다. 내가 그래 보였는데 오빠 눈에는 내가 지금은 아니라는 거잖아?
뭐 없지 않아 그런 게 있지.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런 척이 아니라 진짜인 것 같아.
속은 느낌도 나고, 그치?
오, 그런 기분이 들어.
나도 마찬가지인데. 그럼 특별한 문제 없이 잘 됐다.
뭐가 잘 됐다는 거야?
독립된 공간을 아예 법적으로 분리하자는 거지. 국가 비상상태, 좀비 상태, 지진 발생 상태에는 가족이고 나발이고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
어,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이해 못해? 결혼 전에는 척이면 척이었는데. 오빠도 결혼하니까 감이 둔해졌나 봐?
뭐, 뭐라고? 야! 어,
법적으로 분리하자. 결혼 생활도 분리하자고. 지금 재난 상황이야. 그러니까 나도 살아야겠어. 하우스메이트랑 말고 난 혼자 재난 대비를 좀 해야겠어.
너 그 말은 이혼하자는 말이냐?
이거는 알아듣네? 신기하다.
너 후회한다. 너 지금이 마지막 기회야.
응, 꺼져. 그리고 그 집 팔아서 돈 나눠. 서류는 내가 보낼게. 너랑 살다간 내 정신도 분리될 것 같다.
어? 야! 야! 어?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 야! 이건 준비 안 된 재난이란 말이야. 아, 갑자기 재난을 던지면 대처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이씨, 연습이라도 해보고 하면 안 될까? 아니면 계획이라도!